안녕하세요, 달나라앤입니다. 이번에는 대바늘을 가지고 이 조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픈 가터 조끼라고 할게요. 이렇게 올록볼록 무늬가 있는 이런 거를 가터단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겉뜨기만 가지고 뜨는 이 오픈 조끼를 떠볼게요. 이번에 뜬 다음에는 이거는 메리아스 무늬예요. 안뜨기, 겉뜨기를 같이 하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오늘은 이렇게 뜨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실! 저는 돌리믹스라는 인형용 실인데 엄청 부드러운 이 실을 사용했습니다. 아크릴이라고 돼 있어요. 되도록 저렴하고 예쁜 색상의 실을 선호해요. 인형용 실은. 그래서 이 빨간색 조끼가 이 실로 뜬 거예요. 약간 이렇게 뽀송뽀송한 털감이 살짝 있어요. 자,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뜨는 건데 이 저번에 신발 테두리에 해줬던 이렇게 털감이 약간 있는 보들이라는 실이에요. 이 실도 저렴하고 색깔이 엄청 많더라고요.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드릴게요. 이 털감이 있는 실로 만들면 이렇게 뽀송뽀송한 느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이런 무늬가 보이고 코가 보이는 이렇게 털감이 많이는 없는 이런 실을 추천해요. 노란색으로 떠볼 건데 음, 뭘로 해보지? 이거로 해볼게요. 원래 저 개나리색으로 하려고 준비한 건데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좀 눈이 부신 것 같아서 그리고 재료는 대바늘 삼 점 오 밀리미터 하고요. 삼 밀리미터가 필요해요. 어, 지워져 있네. 여기 써있긴 해요. 삼 밀리미터, 삼 점 오 밀리미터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조끼 한번 떠볼게요. 어, 재료는 아까 도구는 바늘이랑 가위랑 돗바늘이랑 돗바늘이시죠? 요건 거의 다 기본적인 재료예요. 그리고 음, 뭐 이런 시침, 나무 시침핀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단수링, 이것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재료 중 하나예요. 그리고 대바늘은 두 개 있어야겠죠. 실까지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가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떠보도록 할게요. 정리를 하고 먼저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이 필요합니다. 먼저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을 준비해 주세요. 이 조끼는 삼 밀리미터 바늘로 뜰 건데 제일 처음에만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이 필요해요. 음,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을 먼저 코를 잡아줄게요. 코. 자, 대바늘로 코 잡기. 대바늘로 코 잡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 탈에 실이 있어요. 실을 풀었죠? 바늘은 오른손에 잡았어요. 꼬리실을 나중에 실 정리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깁니다. 비슷하죠? 그리고 아, 이십 센티미터 말고, 자, 이십 센티미터는 정리해줄 실이고요. 제가 지금 스물네 코를 잡을 거예요. 그래서 뭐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하고 여유를 두고, 그럼 플러스 플러스 한 사십사 센티미터 되겠어요. 그 정도 남겨놓고 잡아주시고, 여기 탈에 그리고 여기 고리, 바늘. 자, 이건 좀 이따 잡고, 자, 바늘 이 실에 잡고 여기 손으로 잡아주고요. 그럼 고리가 생기죠. 이렇게 실뜨기 하듯이 이렇게 손가락 엄지랑 검지랑 넣었어요. 뒤집어요. 여기 잡은 여기 두, 가, 두 갈래 이 실을 새끼손가락으로 잡아놔요. 그리고 이거 대바늘로 엄지에 걸려있는 고리 아래쪽에다가 걸었어요. 그리고 검지에 걸려있는 이 고리를, 고리는 위에서 아래로 걸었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로 빠져나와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 묶어주는 거예요. 첫 코는 걸어주는 방식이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어차피 코를 잡을 때는 이 방법을 계속 쓸 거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르쳐 드려요. 자, 그래 놓고 여기, 여기 실이 끝실이에요. 끝실을 뒤로 넘겨놔요. 그리고 타래실이 앞으로 왔어요. 그렇게 놔두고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잡아, 잡은 거 똑같죠? 엄지 밑에서 들어가서 검지실 끌고 와서 다시 요 아래로 나왔어요. 그래서 총 스물네 개 해주세요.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까지 했습니다. 여기 타래실에 너무 이렇게 여유가 없으면 여기가 같이 이렇게 팽팽하게 당겨지니까 많이 풀어주세요. 자, 그러고 이렇게 해서 코를 잡았죠? 이거를 이 방향으로 뒤집어줘서, 자, 타래는 여기 있어요. 그리고 끝실은 여기 있고요. 이 상태에서 뜰 거예요. 자, 코를 다 잡았어요. 삼 점 오 밀리미터의 코를 스물네 개 맞는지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됐어요. 그리고 여기 타래에 있는 실을 가지고 뜰 거예요. 자, 그때 우리는 계속 겉뜨기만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여기 탈에 붙은 실로 이렇게 새끼손가락 걸어주고, 이거 바늘 보시면 여기 고리 안쪽에서 바깥으로 찔러 넣어요. 겉뜨기예요. 고리 안쪽에서 안쪽에서 바깥으로 찔러 넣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걸어줘요. 감싸듯이. 그리고 감싸듯이 걸린 이 실을 아까 그 걸린 이 구멍 사이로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고 쭉 밀어서 빼주기. 여기, 여기 사이로 나왔죠? 그러면 얘를 감싸주고 쭉 다시 이렇게 좀 넓혀주면서 고리 사이 요 바깥으로 나와서 뒤져 이 실을 감싸주세요. 감싸줬어요. 그리고 이 감싸준 이 걸린 이 실을 데리고 나옵니다. 이게 겉뜨기예요. 자, 보시면 지금 삼 밀리미터 바늘로 뜨고 있어요. 삼 밀리미터 바늘로 겉뜨기를 계속 떠주세요. 이렇게 뜨는데 열한 단을 뜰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열한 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열한 단을 떴는데도 만약에 삼 센티미터가 되지 않았다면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떠주세요. 여기, 여기를 삼 센티미터 정도 떠주세요. 계속 겉뜨기 할 거예요. 이렇게 겉뜨기를 계속 해주고요. 탈의 실도 계속 풀어주고요. 여유 있게 이쪽 사슬이 너무 당겨지면 바늘에서 움직이지 않아요. 이 정도는 움직일 수 있게 여기를 너무 잡아당기지 말고 잘 떠주세요. 자, 마지막 코까지 안 빠지게 잘 했어요. 이렇게 한 단 떴습니다. 코 잡고 한 단 떴어요. 뒤집어서 이런 모양이 나와 있어요.
자, 이 코 잡았던 큰 두께의 바늘은 이제 쓰지 않아요. 삼 밀리미터 바늘을 가져오세요. 삼 밀리미터 바늘. 저는 지금 이 장갑 바늘이라고 이 막대 바늘을 쓰고 있는데요. 줄바늘, 나무 바늘, 대나무 바늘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줄바늘 사용하셔도 돼요. 실 주문하실 때 줄바늘 같이 주문하시면 대나무 줄바늘 저렴하고 좋아요. 자, 이렇게 뒤집었잖아요. 여기서도 자, 안에서 바깥쪽으로 넣어서 겉뜨기를 계속 해주세요. 같은 삼 밀리미터 바늘이에요. 겉뜨기 계속. 자, 대바늘 목도리 먼저 알려드렸어요. 제가 대바늘 목도리 한번 뜨시면서 이렇게 코 모양이 일정하도록 연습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옷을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열한 단을 다 떴어요. 열한 단을 다 떴는데 삼 센티미터가 아니네요. <laughs> 제가 한 이 점 오를 떴네요. 삼 센티미터가 아니라 열한 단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 센티미터로 보고 계산을 했는데, 네, 길이 문제니까 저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했네요. 자, 열한 단 하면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자, 여기에서 세 코를 줄여줄 거예요. 이건 어느, 부, 어느 부분이냐면 여기 뒷판을 뜨고 있고요. 이 부분이에요. 세 코를 줄여줄게요. 똑같이 겉뜨기처럼 할 건데요. 한 코를 슬립 스킵, 이번엔 겉뜨기 오른쪽 바늘에 두 코가 됐어요. 덮어 씌우기 한 번 줄였어요. 또 하나 떠서 오른쪽 바늘에 두 개가 됐어요. 덮어 씌우기 두 번 줄였어요. 또 한 코 떠서 이쪽 끝에 거 이쪽 끝에 바늘을 사이에 껴서 덮어 씌우기, 덮어 씌우기. 자, 세 번 줄였어요. 다시 끝까지 뜰게요. 끝까지 겉뜨기 합니다. 옷 만드는 기초를 배우고 계신 거예요. 이제 시작입니다. 오픈 조끼 만들었잖아요. 가터뜨기로. 그러면 우리 이제 메리야스뜨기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뭐 꽈배기도 할 수 있고 가디건도 만들 수 있고 앞으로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 무궁무진해집니다. 끝까지 왔어요. 그러면 돌려서 여기도 세 코를 빼줄게요. 덮어줄게요. 겉뜨기 첫, 첫 코는 뜨지 않고 스킵 슬립 겉뜨기 방향으로 떠주면 두 코가 돼요. 덮어 씌워요. 떠주고 두 코가 된 거 덮어 씌워요. 떠주고 두 코가 된 거 덮어 씌워요. 세 번 했죠? 그러면 아까 세 코, 지금 세 코에서 여섯 코가 줄어들었어요. 줄어든 여섯 코만큼 나머지 코들만 가지고 열여덟 코만 가지고 우리는 여덟 단을 더 떠줄 거예요. 자, 쭉 뽑아서 길게 뜰 때도 여유 있게 막 이렇게 잡아당기지 않고 막 이렇게 잡아당기지 않고 여기까지는 줄임단 두 단을 했어요. 지금부터 여덟 단 더 해주는 거예요. 지금부터 겉뜨기 여덟 단 해줄게요. 자, 여덟 단을 떴습니다. 여덟 단을 뜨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죠? 이제는 여기 위에 여기를 떠줄게요. 그래서 네 코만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나머지 코는 무시하시고요. 여기 네 코만 가지고 가터뜨기를 해줄 거예요. 가터뜨기, 겉뜨기만 계속 뜨는 뜨개 방법. 이 코가 별로 이쁘지 않게 나오는 것 같으면 두 번째 뜰 때 여기 바늘을 걸어두잖아요. 그때 여기 모양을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두 번째 코까지 해야 이 첫 번째 코를 만져줄 수가 있어요. 자, 네 코만 가지고 일곱 코를 떠, 일곱 단을 떠줍니다. 하나, 자, 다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 모양이 됐죠? 이거를 아까 이거 대나무 시침핀 있죠? 이걸로 이렇게 옮겨주거나 옮겨주거나, 왜냐면 바늘은 또 떠야 되니까 어깨코를 쉬어준다 라고 해요. 쉼코. 여기는 한 조금 더 여유주고 잘라주세요. 이십, 삼십 센티미터. 또는 나중에 어차피 떠줘야 돼서 바늘로 또 옮겨야 되니까 이거 단수죠. 링, 단수링에다가 하나씩 이렇게 코가 풀리지 않도록 걸어, 걸어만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다음 여기 남아있는 코들 중에서 다 코마금을 하고 네 코만 남겨둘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어깨까지 올라오도록 또 떠줄게요. 자, 코마금을 해주려니까 실이 없죠? 새 실을 끌고 와서 연결을 할게요. 연결할 때 똑같습니다. 떠주듯이 이렇게 바늘을 찔러 넣고요. 새 실을 걸어요. 걸렸죠? 헐겁게. 두 실을 같이 잡아줘야 안 움직이겠죠? 빼주세요. 처음에 너무 헐거워요. 그래서 뭐 고정도 안 되고 뭐 신경 쓰지 마시고 두 번째 해주세요. 두 번째 그때 요 짧은 실 말고요. 끝실 말고 탈에 연결된 실로 겉뜨기를 한번 해주세요. 두 코가 되었어요. 덮어씌우기 해줍니다. 이때 이 실은 지금 여기 끝실이, 끝실이에요. 고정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잡아당기면 당기는 대로 이렇게 쭉 늘어나니까 조심해 주시고, 이 첫 번째 코를 덮어서 코막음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헐거워졌죠? 아까 그 끝실 당겨주면 싹 됩니다. 그래서 이 왼쪽 바늘에 세 코가 남을 때까지, 그러면 여기 있는 한 코랑 합쳐져서 네 코가 되겠죠? 총 네 코가 남을 때까지 코막음 해주세요. 겉뜨기에서 코막음. 이 코막음 할 때도 이 코가 너무 잡아당겨지면 여기가 쪼그라들어요. 쪼그라드니까 너무 잡아당기지 않고 앞에 이 코를 유지해준다 라는 식으로 생각으로, 이때 여기를 꽉 잡아당기면 여기 코가 줄어들어요. 이 코를 살려주는, 크기를 살려주는 그 정도 텐션, 이 텐션이라고 그러거든요. 유지를 해주세요. 그러면 총 네 코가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거대로 쭉 가지고요. 이렇게까지 왔죠? 코막음을 쭉 해주고 네 코만 남았어요. 지금부터 여덟 단 떠주세요. 코막음 하면서 왔으니까 한 단 떴어요. 됩니다. 자, 여유를 두고 잘라주세요. 그러면 처음 시작한 실 하나, 여기 끝에 어깨 왼쪽 한 거 하나, 세 실 연결한 끝실 하나, 그리고 지금 실 하나, 총 네 개예요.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 뒤, 이거 뒷판이에요. 이렇게 뒷판, 이 뒷판은 쉬어줄 거예요. 나중에 같이 연결해 줄게요. 그래서 이 코를 막지 않고 이렇게 살려두고, 코를 살려두고 잠시 쉬어줄게요. 그러고 우리는 앞판을 하면 됩니다. 앞판은 요거 이 모양이에요. 이 모양이고 두 개를 만들 거예요. 똑같이. 그래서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